그 다음에 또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누가 가장 적절한 사람인가, 어, 그걸 말씀드리고 어, 설득할 겁니다.
혹시 세종 리더십 얘기하셨는데 지역별로도 그런 세종 리더십을 촉진하기 위한 그림이 있으신가요?
어, 저희들 선대위원장이 어, 과학기술자 출신인 신용현 전 의원입니다. 어, 그리고 또 그 밖에 지금 아마도 어, 조만간 여러 영입 인사들을 발표를 할 겁니다. 어, 그분들이 대부분 과학기술자 출신이거나 또는 벤처기업을 그 완, 경영했던 그런 분들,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또 질문 있으신가요?
국민의힘도 선대위를 발족을 했고 그 오늘 박수영 의원도 정권 교체를 위해서라면 힘을 모아야 한다는 주장을 했는데 대표님께서 향후에 국민의힘과 대화의 가능성이나 또는 연대의 가능성이 있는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저희는 정권 교체만 하고 정권 교체 이후에 국정 운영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면 어, 그거야말로 더 큰 문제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에는 정권 교체가 반드시 필요하지만 동시에 국정도 오 년간 제대로 잘 운영을 해야지 위기의 대한민국도 구하고 그 다음에 정권 연장도 할 수 있다는 생각, 생각입니다.
그럼, 그럼 대표님 혹시 삼지대 공조를 두고는 회의적인 시각이 좀 있는데 향후에 삼지대 공조는 또 어떤 방향으로 계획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여기까지 할까요?
어, 일단 심 후보와 만나서 어, 몇 가지 현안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을 했습니다. 우선 공감대 형성한 현안에 대해서 어, 진행해 보면서 어, 또 다른 그런 사안들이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laughs>
아,
했는데.
네.